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이렇게 광개토대왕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먼저 시기가 나와요. 사 세기 말이라고 하네요. 사 세기 말 아까 보았던 것처럼 고구려 전성기가 사에서 오 세기에 걸쳐 있기 때문에 지금 사 세기 말에 시작해서 장수왕 시기에는 오 세기까지 나아가는 과정 중 초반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상황을 볼게요. 당시 상황인데 일단 대외예요. 외가 바깥 외잖아요. 그래서 당시 광개토대왕의 고구려의 바깥 상황이 어땠는가? 중국이 혼란했다. 우리 앞에서 전연이었다가 전진이었다가 나중에는 또 남조, 북조, 북위 이렇게 되게 다양한 세력이 나와요. 이렇게 혼란스러운 중국 상황이 바깥 상황이었고 또 대내적으로는 어때하였는가? 체제가 정비되었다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체제가 정비로 안정된 왕권이었다. 그러니까 지금 광개토대왕이 즉위한 시기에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바깥으로 그리고 안으로 이렇게 다릅니다. 바깥으로는 혼란하고 안으로는 정비되었다. 이런 상황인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걸 바탕으로 무엇을 했다? 대규모 정복 활동을 펼쳤다. 앞에 행정과 정복과 문화로 나눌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 광개토대왕은 정복에 가장 힘쓴 왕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했느냐? 먼저 백제를 공격했어요. 백제. 근데 한강 이북 지역을 차지하였다라고 하는데 한강 이북이라는 거는 한강보다 북쪽이다라는 뜻이에요. 잠깐만 지도를 볼까요? 지금 한성에 한강이 이렇게 있다면 한강보다 북쪽이니까 이쪽 지역을 차지했다라는 말로 볼 수 있네요. 다시 돌아가 봅시다. 그뿐만 아니라 저 아래 남쪽의 남동쪽에 있는 신라가 누구에게 공격을 받았어요? 왜에서. 왜는 곧 일본이죠. 일본이 신라를 공격해 오자 고구려에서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보낸 상황인 거죠. 그랬는데 도움을 요청해서 신라의 군사를 보낸 것뿐만 아니라 신라를 침입한 왜를 물리치는 과정에서 낙동강 하류까지 나아갔으며 그 때문에 두 가지 결과가 있는데요. 먼저 자신이 도와준 신라에 대해 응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기 위해서 신라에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이 예시가 뭐가 있냐면 가령 예를 들어서 신라의 왕을 바꾼다거나 왕족을 인질로 잡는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뭔가 영향을 미쳤다는 건데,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한다고 핸드폰을 뺏고 핸드폰을 인질로 삼아서 니네 이거 명심보감 안 쓰면 집에 못 가게 한다라고 한다면 핸드폰이라는 소중한 매체를 다시 되찾기 위해서 명심보감을 쓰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왕족 또는 왕의 아들 같은 가족들을 인질로 데리고 있으면서 신라의 왕족이 자기 말을 잘 듣게 하는 방식으로 고구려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금관가야를 피해를 입힌 것입니다. 금관가야. 이때 또 앞에 고구려랑 백제랑 신라가 그냥 나라의 이름인데요. 가야는 아직까지도 연맹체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배우는 삼국들은 고구려가 오부족 연맹체에서 계루부라는 부족을 중심으로 통일되었고, 백제도 우리 마한의 다양한 소국들 중에서 백제국이 중심이 되어서 마한을 정복한 상황이고, 신라도 진한의 사려국이 이 진한을 통합한 상황인데, 가야 연맹은 변한에서 있던 소국들이 그대로 큰 나라로 성장하지 못하고 연맹들끼리 모여있는 아직까지 옛날 형태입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이었던 친구가 금관가야였는데요. 지금 그 중에 하나인 그 금관가야를 광개토대왕이 약간 공격함으로써 가야 연맹 내에서 금관가야가 쇠퇴하고 다음으로 대가야가 어, 올라오는 이런 계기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광개토대왕은 신라에게 도움을 줌으로써 한반도 남부의 신라와 가야 모두에게 영향력을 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가 한반도 내부에서의 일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저 북쪽으로 올라가는 이야기입니다. 자, 아까 지금 어, 신라, 신라였다면 이제 북쪽으로 진출한 이야기죠. 어디를 격파했는가? 거란과 후연. 거란과 후연을 격파했다고 하는데 둘 다 지금 우리가 정확히 어딘지를 몰라요. 지도를 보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역사책 볼 때 이렇게 부록에 있는 것들 꼭 꼼꼼하게 보세요. 여기 보면은 거란 있고 후연이 있죠. 제가 수업 시간에 말했던 랴오허강이 이 친구고요. 그럼 이걸 기준으로 동쪽과 서쪽을 뭐라 한다고요? 요동, 요서입니다. 요동이라고 해서 무조건 동쪽이 아니라 랴오허 강을 기준으로 동쪽이기 때문에 사실 한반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간 서쪽에 가까워요. 그렇죠? 이 점까지 꼭 잊지 않고 생각했으면 좋겠고, 다시 올라가 봅시다. 이렇게 거란과 후연을 격파하다 보니까 봐봐요. 만주와 요동지방이라고 하죠. 아까 봤던 것처럼 랴오강을 중심으로 동쪽이니까 요동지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고구려에서의 큰 성장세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성장한 상황 속에서 고구려는 큰 자부심을 얻습니다. 내가 지금 한반도뿐만 아니라 저 북쪽으로도 진출했다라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되게 어, 자의식 과잉 상태에 빠지는데요. 이때 그래서 이 시대의 연호라는 게 있어요. 연호가 뭐냐? 연도에 대한 호칭이에요. 호칭, 연도 호칭인데 예를 들어 영락이라고 정한 겁니다. 여기 옆에 영락이 나와 있는데요. 영원한 즐거움, 영원한 즐거움, 영원히 지금처럼만 즐거울 것이다 라는 자부심을 드러내는 것인데요.
우리가 지금 위아래로 모두 정복한 것처럼 영원히 고구려가 지금처럼 즐거울 것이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제 우리는 어 뭐 서기 몇 년 또는 중국을 중심으로 한 연호가 아니라 우리끼리 영락 일 년, 영락 이 년이라고 부르는 것이 연호를 넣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대왕이 후대에서 지금 지어준 이름이 아니라 스스로 태왕이라고 칭했대요. 뭔가 친구들이 야, 너 여기 진짜 너가 우리 학교의 최고 잘생긴 친구잖아 라고 해준 것도 아니고 내가 우리 학교 최고 존잘이야 라고 하면은 자의식 과잉인 거죠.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자, 그런 것처럼 지금 광개토대왕도 자기 스스로를 큰 왕, 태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크고 위대한 왕, 클 태 왕 왕자죠. 큰 왕이라고 칭함으로써 이제 아, 나는 우리 연도도 나를 중심으로 할 만큼 크고 나는 그냥 왕이 아니라 큰 왕이야 라고 할 만큼 강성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때가 중국이 아직 약한 상황이기도 하고 신라랑 백제가 크게 맥을 못 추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고구려가 이렇게 생각할 만한 상황이 맞았고, 특히 장수왕까지 이러한 영광이 이어지면서 고구려의 전성기가 이렇게 시작된 것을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장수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